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중고차를 통해서 행복과 기쁨을 전해드리는 미션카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더뉴 K3 GT 5도어 시그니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요, K3계의 포르쉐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차량인데요. 21년에 등록하고요. 그리고 형식은 22년 형식입니다. 키로수는 38,000km 밖에 되지 않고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입니다. 예, 도색은 있는데 교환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내비, 클러스터 내비와 그리고 썬루프가 추가되어 있는 아주 고급스러운 차량이죠. 그리고 전동 시트도 되어 있고요. 이 차 시동을 걸면 스포츠카처럼 부릉부릉하긴 합니다. 엄청난 그런 스피드를 자랑하고 스피드를 좋아하는 젊은이들이 타는 차량이죠. 자, 그래서 이 차량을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개를 해 드릴 텐데요. 이 차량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신 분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21년 3월, 21년 6월식이고 3만 킬로 주행했으니까 5년 10만 킬로짜리 엔진 Mission 보증은 충분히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 미션에 대한 걱정일랑 완전히 내려놓으시고 이 차에 대해서 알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시죠. 전방에 보시면 전방 레이더 센서 있죠. 이게 있다라는 것은 반자율 주행 기능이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전방에 전방 센서 있는데요. 아래도 이쪽에 보면은 하나, 둘, 세 개짜리 안개등이 있어요. 그릴의 모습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정말로 멋있죠. 블랙, 화이트 그리고 레드가 서로 조화를 이루면서 정말로 멋진 광경을, 멋진 이 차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LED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full LED 라이트예요. 자, 휠 보세요. 휠도요, 정말로 이 초현대적인 감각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에 이제 바디 라인을 보시면, 야, 이게 5도어 이 차량은 뒤가 이제 해치백 스타일이죠. 젊은이들이 무지 좋아하는 그런 이제 해치백 스타일인데 아주 달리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뒤쪽에도 보시면 휠 타이어 상태 아주 훌륭하고요.
자, 트렁크 쪽에 한번 보실까요? 트렁크 쪽에 보시면 트렁크 쪽에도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이 마후라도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오, 양쪽에 연기 나는 거 보시죠? 이렇게 모형이 아닙니다. 두 개가 정확하게 배기구를 만들어내면서 부릉부릉 잘 달립니다. 부릉이에 부릉이. 자, 그리고 조수석 쪽에 이 바디 라인도 깔끔합니다. 아, 이 휠 타이어, 저 휠이 정말로 멋있네요. 자, 관리가 아주 잘 되고 깔끔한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전동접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블랙 인테리어도 들어가 있고 스피커 내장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탐나는 전동 시트, 레드 라인이 들어간 스티치가 들어간, 오, 이게 스포츠카다운 GT 시트입니다. 자, 이렇게 또 보시면 후측방 기능, 미끄럼 방지 기능 되어 있고요. 아주 좋은 차이죠. 키로수는 38,080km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또 반자율 주행, 스마트 센스 들어가 있고요. 음량 조절 버튼, 이렇게 빨간 이 바느질, 빨간 스티치가 아주 감성을 자극합니다. 그리고 클러스터 내비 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들어옵니다. 아래쪽 보시면 또 버튼 시동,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내려와 보시면, 오, 이 작은 차에 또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저 보시고 이쪽에 열선 통풍 들어가고 핸들 열선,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조수석 쪽에도 열선 통풍, 파킹 어시스트, 자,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까지 완벽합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블랙박스 UVO 내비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UVO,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썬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썬루프, 쫙 하늘이 열리는 썬루프입니다. 썬루프 잘 열리고요. 아주 좋습니다.
조수석 뒷문을 보시면 썬팅, 그리고 뒤 도어 트림 아주 깔끔하게 관리를 하셨습니다. 뒤쪽에도 시트 아주 잘 사용하셨고요. 잘 관리된 시트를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위쪽에는 이렇게 썬루프, 앞쪽에는 GT만의 감성이 있는 아주 역동적인 차량의 내부의 모습입니다. 자, 트렁크 내부는 트렁크가 아주 높게 올라가죠. 해치백만의 이 장점입니다. 트렁크가 아주 싣고 내리기에도 좋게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 hidden place 잡혀 있어서 여기에 또 뭐 넣을 수 있습니다. 조수석 뒤 도어 트림인데요. 아주 깔끔하게 관리를 하셨고요. 조수석 뒤에도 열선 이렇게 들어가죠. 열선 버튼 있죠. 자, 그리고 조수석 쪽에 완벽한 실내 상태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썬루프가 있어서 훨씬 더 개방감이 있고 좋습니다. 조수석 앞쪽에 도어 트림인데요. 조수석 앞쪽에 도어 트림 깔끔하게 관리하셨고요. 아주 깨끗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조수석 시트, 야, 이 달리기에 최적화된 등받이, 이 버킷 시트처럼 아주 잘 관리된 차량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상태 매우 훌륭하고요. 아주 젊은 감성의 차량이죠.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더뉴 K3 차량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1.6 GT 5도어 시그니처 차량인데요. 이 차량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이 차량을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수원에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보시고 또 다른 차량도 마음에 드시는 또 궁금한 차가 있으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상세히 또 친절하게 설명을 해 드리겠고요. 여러분 필요하신 차량 잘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이 후원, 구독이 저에게는 어마어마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션카였습니다.